갑자기 어지럽고 손이 떨리고 식은땀이 나신 적 있나요? 그게 단순한 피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저혈당증, 바로 뇌가 에너지를 못 받아 생기는 위급한 상태입니다. 우리 몸은 70에서 110 mgdl 사이의 혈당을 유지하려고 해요. 그런데 혈당이 너무 떨어지면 뇌가 에너지 부족 경고를 보내죠. 초기 증상은 배고픔, 떨림, 피로, 집중 안됨. 심해지면 혼란, 발작, 의식 상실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가장 흔한 원인은 당뇨병 치료약 때문이에요. 그 외에도 다른 약물, 간이나 신장 질환, 체중 감량 수술 후, 인슐린 과잉 종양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죠. 가장 중요한 건 즉시 당분 섭취. 사탕, 주스, 포도당 정제처럼 빠르게 흡수되는 당이 좋아요. 이후엔 빵이나 크래커처럼 지속적인 탄수화물도 함께 섭취하세요. 심한 경우엔 병원에서 정맥 포도당 주사를 맞거나 응급시 사용할 글루카곤 주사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당뇨 환자나 위험이 있는 분들은 글루카곤 키트를 챙겨두는 게 좋아요. 저혈당은 빠르게 대응하면 괜찮지만 방치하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어요. 당뇨 환자나 위험이 있는 분은 의료용 식별 팔찌나 카드도 꼭 준비해 두세요. 건강은 빠른 인식과 대처에서 시작됩니다. 저혈당증 알고 있으면 막을 수 있습니다.